룻기 1장에서 4장. 사사시대는 무심하고 무정한 무정부 시대였습니다. 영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타락했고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룻기는 사사기와 동시대 이야기이지만 회복의 소망을 담고 있는 따뜻한 책입니다. 회복은 하나님을 섬기며 순종하는 한 개인과 가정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소외되고 배척당하는 여인 룻과 나오미를 캐스팅해서 황량한 시대를 위한 부흥과 구원의 처방전을 보이십니다. 룻기의 등장인물들은 받은 은혜를 서로에게 흘려보냅니다. 신명기 법전에 기록된 나눔, 살림, 책임, 돌봄, 배려의 덕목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연합하여 죽어가던 이스라엘을 살립니다. 흉년, 죽음, 실패, 빈손, 소망 없음으로 괴롭던 인생에서 기업을 잇고 생명을 회복하여 더 큰 구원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참 이스라엘 백성일까요? 참 이스라엘의 기준은 하나님 신앙입니다. 그래서 룻기는 더 넓은 범주의 사람들을 공동체로 받아들입니다. 폭력과 납치의 대상이며 물건처럼 취급되던 여성들, 총회에 들어오지 못할 대상으로 언급되던 이방인, 모세가 강력히 경계한 이방인 배우자 등 하나님은 하나님 신앙이 확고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을 차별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캐스팅하십니다. 이제 작은 베들레헴에 펼쳐진 평범한 인물들의 소박한 이야기는 이스라엘과 열방을 위한 왕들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